그만두고 싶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욕설과 손가락질, 그리고 제 가족을 향한 저주까지. 단지 음주운전자를 돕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경쟁업체의 이유 없는 시기와 비난, 무고와 악성 비방글. 매번 수사기관의 협조에 싸워왔지만 제 마음의 상처는 더 곪아갔습니다. 그럼에도 그만둘 수 없는 단 한 가지 이유.
죽을 죄를 졌습니다. 다만 가족들을 봐서 면허만은 살려주십시오. 제가 운전을 못하면 다 굶어 죽어야 합니다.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세요. 매번 병원에 모셔야 하는데 제가 운전을 못하면 어떻게 하죠?
이천십육 년에만 음주운전 적발자 수가 이십이만 명이었습니다. 모두를 예비적 살인자, 사회 악으로 몰아가기엔 너무 많은 숫자입니다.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건전한 사회 구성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하지 않을까요?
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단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원을 거닐며 산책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오늘도 저희 구제받으신 의뢰인 만나 뵈면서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의뢰인은요, 수행기사셨습니다. 수행기사로서 면허가 없으면 안 되는 직군이었고 말 그대로 생계형이었습니다. 또 한 살 난 아이를 부양하고 있는 한 가족의 가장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연으로 구제를 받으셨는지 한번 지금 만나 뵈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적발됐을 때 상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아, 그때 그 아내랑 아들을 예, 장모님 집이 원주거든요. 거기에 맡기고 이제 저녁에 혼자 저 돌아왔거든요. 네, 돌아오는 길에 어, 제 집 근처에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약간 좀 어깨가 무겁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제 아기도 하나 있고 그리고 요새 이제 대출금이나 이런 것들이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술을 이제 한 잔 먹었어요. 한 잔 먹다 보니까 이제 집도 바로 근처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운전을 하고 이제 가는데 뒤에 차가 따라오더라고요.
아, 차가
예, 그래서 아무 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러다가 집에 차를 주차하고 집에 갔었는데 한 삼십 분인가 있다가 경찰이 오더라고요.
경찰이
저희 집으로 해 갖고 음주 측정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신고가 들어왔다. 그래갖고 음주 측정을 했는데 이제 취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적발되게 됐습니다.
누군가가 신고를 했고 누군가가 신고했는지는 이제 그 누군지는 모르고,
네, 제 생각에는 그 음식점에 있던 남자분이 이제 따라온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계산할 때 그분이 뒤따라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제가 좀 불미스러운 그 일을 저질러서 좀 죄송합니다. 일단.
당시에 그 적발되고 나서 심정이 어떠셨어요?
아, 일단은 좀 뭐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났어요. 네. 화가 나고 짜증나고, 아, 맨날 되는 일이 없으니까 뭐 너무 제 또 한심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 아내랑 아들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가장으로서 되게 좀 부끄럽고. 아, 그래서 지금 되게 너무 막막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막막함에.
네.
그리고 그 회사는 그만두게 됐는데 수행기사시니까 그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네네. 제가 수행기사를 하면 주위에서는 좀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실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모셨던 회장님은 되게 좀 저를 가족처럼 좀 잘해주셨고, 뭐 하나하나 세심한 거 막 다 챙겨주셨거든요. 그 거기 있는 직원들도 다 하나같이 저를 막 다 챙겨주셨는데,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일이 있고 이제 나오게 되는데 되게 좀 마음이 되게 아프고 좀 가슴이 답답하더라고요. 왜냐면 좋은 직장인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되게 제가 지금 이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지금 후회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회장님도 좋으시고 아마 또 들어가기도 좀 어려웠을 텐데 수행기사가 또 쉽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 추천도 있어야 되고 또 경력도 좋아야 되고 하는데 아유, 마음이 많이 찢어졌겠어요.
미안해죠. 저희 뭐 먼저 믿어준, 주위에 믿어준 아내랑 아들한테도 미안하고 가족들한테 가장 좀 미안하죠. 얼굴 들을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죄송합니다.
당시 적발됐을 때 사모님께서도 뭔가 말씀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말씀을 하셨나요?
아, 아내가 되게 좀 화가 많이 났을 텐데 네. 먼저 저를 좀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일단은 오빠가 다치지 않았고 남에게 뭐 피해를 안 줬기 때문에 또 그렇지만 오빠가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안, 아들한테도 이렇게 좋은 모습도 아니고 모습이 아니니까 그런 거 좀 고쳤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약간 당부를 해주더라고요. 위로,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사고가 나지 않아서 다행이다. 예, 사모님 많이 힘이 되셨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 예. 자, 우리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눠봤으니까 저기 벤치에 앉아서 얘기하고 어, 서약서 쓰고 마무리를 짓도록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 면허 구제 제도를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아, 취소되었을 때 너무 답답하고 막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그 벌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수치가 높아서 뭐 찾아보다가 유튜브를 봤는데 모두 다 행정사라고 있더라고요. 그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좀 뭐 내용이 좀 쉽게 쉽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평이랑 이런 것들 좋아갖고 제가 직접 이렇게 전화를 드리게 되었어요.
아, 그렇군요.
혹시 윤창호법 때문에 구제가 안 될 거다, 돈 낭비하지 마라, 이런 얘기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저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주위에서도 너는 수치가 높으니까 구제가 안 될 거다. 그리고 돈 낭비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구제를 받고 싶고 답답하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원하게 됐는데 거기서 어, 가능할 것 같다. 한번 해보자. 용기를 주셔서 지원을 해서 예, 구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구제를 받으신 거잖아요.
네.
음, 그럼 언제부터 운전이 가능하신 거예요?
구제 받아서 이제 정지로 바뀌었거든요.
네.
정지로 바뀌어서 백 일 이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삼월 중순부터 이제 면허증을 갖게 되어서 그 뒤로부터는 제가 어, 다시 수행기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백십 일이죠, 정확하게.
아, 네. 아.
백십 일. 지금 면허가 다시 회복이 삼월 중순에 되신다고 했는데, 어, 일단 직업을 구하는 것도 물론이지만 면허가 풀리면 바로 하고 싶은 일이 있으세요?
네, 첫 번째는 일단은 아들이랑 좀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왜냐면 그전에는 일 다니다 보니까 자주 못 봤었는데 지금 정지 동안이라도 아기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가족과 좀 시간을 좀 많이 좀 보내면서 좀 자숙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 아드님이 지금 원주에 있고 선생님은 성남에 계시잖아요.
네.
왔다 갔다 하려면 아무래도 차가 좀 필요하겠네요.
네, 아무래도 차가 거리가 있다 보니까 꼭 필요해요. 진짜 차가 꼭 필요하고 보통 아내가 원주를 가야만 저도 같이 따라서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좀 불편한 게 진짜 좀 많습니다.
아드님 보고 싶어도 가-, 장모님 댁에 있으니까 쉽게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셨죠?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이 면허 제도라는 것도 결국에 국가가 만든 건데 이 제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어, 이 제도가 어떻게 보면 이제 저처럼 좀 불미스럽게 조금 사고를 쳤지만 그래도 저같이 좀 희망을 좀 가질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 제도로 기회를 삼아 좀 더 나은 삶을 좀 살 수 있게, 그리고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서 한편으로 진짜 너무 감사한 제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모두다행정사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일단 첫 번째로는 모두 다 행정사한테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구제 받게 도와주셔서 주위에 뭐 안 된다고 이런 소리 듣고 아, 만약에 이걸 지원을 안 했더라면 저는 또 일 년이라는 세월을 버렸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이 계기로 저도 이제 반성하고 그래서 좀 더 이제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사람이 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이 되겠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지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서약서 작성 전에 실제로 구제를 받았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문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일일공에서 문자 온 거 있죠?
예, 예. 자, 이 문자가 구제가 된 경우에 오는 문자입니다. 실제로 구제를 받았음을 인증했습니다. 지금부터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약서를 작성하는 의미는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고 다시 건전한 사회의 구성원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라는 다짐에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음주운전 구제는 딱 한 번뿐이라는 생각으로 앞으로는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날짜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입니다. 오늘 발렌타인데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초콜릿 받으셨습니까?
<laughs>
어, 저도 못 받았습니다. <laughs> 자, 여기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걸 읽는 이유는요, 다시는 음주운전 하지 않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담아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주운전 근절 서약. 본인은 음주운전을 저지른 범법자이나 면허 구제를 받아 다시는 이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음주운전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이에 서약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약하셨습니다. 다시는 음주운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발렌타인데이입니다. 저는 초콜릿은 받지 못했지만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저희 의뢰인의 구제 사례를 마음에 담아왔습니다. 면허 구제는 분명 쉽지 않습니다. 다만 면허 구제도 국가가 허용하고 있는 제도라면 내가 구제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알아보는 것이 지혜로울 것입니다. 주변 분들이 구제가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을 너무 믿지 마시고 제가 아니더라도 괜찮으니 주변에 있는 전문가분들께 내 구제 가능성을 알아보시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구제받으신 저희 의뢰인은 비록 농도가 높지만 수행기사라는 생계형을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구제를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먼저 확인하고 무모하게 도전하기보다 확실하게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고 결정하시는 것이 면허구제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인터뷰어를 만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대학생인데 구제가 되셨습니다. 지금 만나뵈러 서울 강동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수많은 사람과 그 가족이 음주운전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음주운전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한 범죄에는 중한 처벌을 주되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음주운전자도 한 가정의 가장이자 소중한 삶을 이어가야 하는 평범한 우리 이웃인 까닭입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